야, 중년돌이다, 중년돌. 씨, 노인돌이다, 노인돌. 내가 그랬잖아. 내가 미쳤다고. 내가 미쳤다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영하시네요.
아, 미쳤어요. 드디어 미쳤어요. 어떻게, 너 꽃 있니?
네?
꽃 좀 있니?
아, 제가 달 거밖에 없습니다.
어, 하나만 나눠줘라. 내가 달게. 그래요, 미쳤어요. 내가, 내가 미쳤어.
어, 제 영화세요.
어, 그래?
네.
아, 처, 처음으로 입어봤어. 첫 개시야. 어떻게, 나 이거 꽈? 이렇게. <laughs> 좀 꽈?
아니요? 아, 웃겨.
뭐라고? 귀엽다고?
네. <laughs>
넌, 너 지금 뭐라 그랬어? 귀엽다 그런 거야? 아니면 너무 웃겨? 뭐, 뭐라 그랬어, 너?
너무 웃기다.
아유, 씨. 난 또 귀엽다 그런 줄 알았다, 야.
아니, 귀여우세요. 아이돌 같습니다.
아우, 시끄러워라. 불러라. 누구 거냐, 빨리 불러라. 뭐, 또, 또 대도 않게 아이돌은 뭐, 이렇게. 야, 중년돌이다, 중년돌. 씨. 노인돌이다, 노인돌.
화나신 거 아니죠?
이러다 고인돌도 나온다, 고인돌도. 씨, 내가.
사주 드리겠습니다.
뭐라고?
사주.
아유, 그래, 그 바로 또 그래 넘어가는 거야.
네.
그래라.
남자, 조씨.
어. 이분 걸 보라고?
네.
이분 사주를 넣는데, 뭐지, 이거 왜 이러지? 그냥 딱 한마디가 스쳐. 산송장.
어머.
산송장.
음.
그냥 살아있는데 송장 같아.
왜 그런 거예요?
그냥 쉽게 따지면 옥살이 하는, 감옥살이 하는 사람 마냥, 감옥살이 하는 것 마냥 활동이 없이 그냥 산송장처럼 조용히 있는 사람.
음.
조용히 살아가는 사람. 근데 이분 사주대로 봤으면 이분은 옥살이를 해야 되는 사람이거든, 사주가.
헐. 앞으로 옥살이를 해야 돼요? 아니면은 과거에 한 거예요?
지금 하는 걸로 보이진 않고 과거에 했든 아니면 이분은 옥살이를 살았어야 되는데 그거를 미꾸라지만큼 빠져나왔든.
대박. 아, 어디까지 보이시는 거예요?
맞아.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어. 내가 그랬잖아. 내가 미쳤다고. 내가 미쳤다고.
내 미쳤다니까 지금. 근데 진짜 산송장으로 보여 나는. 이 살아있는 사람이 왜 이렇게 산송장으로 보이는지 모르겠어.
음,
살아, 살아있지. 죽은 사람 아니지 너.
아니에요.
살아있는 사람이지.
네네네네.
근데 숨만 쉬고 있어.
어,
아무 활동도 잘 못하고, 뭐 제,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 죄 짓고 도망다니는 사람 뭐라 그러지? 기, 뭐, 기, 기, 뭐냐, 그 뭐냐, 기소중지?
음.
뭐 기소중지, 그, 그런 것 마냥 죄 짓고 도망다니는 사람 같아.
이분의 마음이 그런 거죠.
마음도 그렇고 현실도 그렇고.
어,
그러니까 김구 선생님처럼 맨날 독립운동 하다 맨날 숨어서, 숨어 살고 도, 숨어 도망다니고 숨어서 조용하게 살고 이랬잖아. 그런 사람 마냥 이분 김구 선생님은 독립운동에서 숨어 살았잖아. 근데 이 사람은 살았는데 뭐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죄를 받았는지 죄를 졌는지 죄값을 받아야 되는지 그냥 숨어 사는 사람, 도망다니는 사람.
네.
맞는지 몰라. 틀리는지.
맞습니다.
맞아.
네.
낭창하게끔 맞아요. 그래.
맞아요.
그래. 근데 진짜 누군지 모르겠는데 나 왜 이렇게 이 사람 그냥 도망다니는 걸로 보이지?
어, 도망 다니는 거구나.
그리고 이 양반은 진짜 연예인일 거 아니야.
응.
연예인일 거 아니야. 이 양반은 지금 육십오 세거든? 칠 년 전에 벌써 이 끝났어. 생명이.
와,
한 칠 년, 팔 년, 칠, 팔 년 전. 이때 이 양반은 이 생명이 끝났어. 연예인 생명이.
연예인 생명이?
어.
그럼 앞으로도 없겠네요?
숨어 사는데 나올까?
아,
나 몰라. 자꾸 숨어, 사, 숨어 사는 걸로 보여.
지금 사실 이분은 왜 가지고 왔냐면 사라지셨어요.
어.
어느 순간 이 방송가에서.
어. 어.
그러다가 이제 한인타운에서 그분이 발견된 거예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미국으로 가신 거겠죠?
어. 어. 이민을 간 거야?
그래서 한번
도망을 간 거야?
그냥 이미, 예, 그건 알 수 없고.
몰라? 근데 나는 왜 도망간 걸로 보이냐고. 숨어 사는 걸로 보이냐고.
그러니까 이제 그걸 포착을 한 건데, 그래서 이제 신점으로 보면 지금 현재 근황을 알 수 있을지 해서 여쭤본 건데, 이제 산송장이다 이런 점사가 나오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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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분이 과거에 뺑소니를 하셔가지고 어떤 분이 사망했어요.
어. 그럼, 그럼 깜빡 가야지.
갔다가 보석으로 이제 풀려나시고 방송 생활을 십칠 년간 해오시다가
어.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다시 과거가 이제 올라오다 보니 방송을 다 접고 가신 거거든요.
어. 야, 근데 진짜 사, 그럼 뺑소니 했으면 사람 죽인 거잖아.
네.
죽었다며.
네.
내가 죽은 귀신이어도 그거 가만둬.
음.
이 사람을 죽이 왜 저거 죽여놓고 도망가. 그러면 그거 빨리 신고를 해갖고 살려야지. 진짜 이건 죄 받아 죽어야지.
근데 이제 오래 전이니까 지금처럼 인터넷이 발달된 게 아니니까 이제 해결을 하고 이제 방송 생활을 꾸준히 하셨던 건데 그게 이제 올라오니까.
어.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사람이 인두껍을 쓰고 얘 사람이 지가 운전하다 사, 그 사람을 쳤으면 죄값을 받아야지. 그거를 그 어휴 진짜. 야, 씨 면상해 봤으면 야, 그냥 이제 침 뱉고 싶다. 야, 제가 소금 뿌리고 물 뿌리고 싶.
그러니까 그 아까 감옥 생활 하는 게 팔자에 있다고 하셨잖아요.
옥살이가 있어 이 사람은.
그러니까 그 하고 그러니까 그런
아니 근데 뭐 보석으로 나왔다며. 그럼 돈 주고 나온 거 아니야.
예.
얼마 안 살고 나왔잖아. 그럼 죽은 사람 뭔 죄냐. 얼마나 억울하겠냐. 내가 귀신이면 내가 귀신 됐어. 주구장창 죽을 때까지 쫓아다닐게요 내가.
또 시신을 또 유기해가지고
숨겼다고?
옆에다 놨어요. 시신 바로 하, 하지 않고 시신을 유기했어요.
어.
그 당시에
그럼 자기가 쳐놓고 자기가 치워놓고
옆에다 시신을 두고 잠이 든 거예요.
어.
술을 너무 취해가지고.
거기서 없던 귀신도 따라든다. 없던 귀신도 달라붙어.
이분한테 지금 귀신이 붙은 걸로 보이세요?
내가 붙어있다. 내가 붙고 싶다. 내가 귀신이라고. 그게 사람이니? 야, 그리고 어쩌면 그렇게 그거 그리고 방송생활 또 했다며.
오랫동안 하셨습니다.
야, 어쩌면 인간이 그가 있니?
그러니까 지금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게 산송장이라니까?
음.
그리고 이 사람이 이 뭐에 불안증이 들고 초조증이 들고 뭐에 그냥 내 불안해. 뭐에 쫓기는 거 그냥 불안하다니까?
음. 반성의 마음이나 이런 것도 있나요?
설마 근데 사람이라면 그게 이, 조금은 있지 않을까?
음.
근데 나는 그렇게 반성의 기미는 안 보여, 이 사람한테. 조금의 죄책감이 아니라, 죄책감이 조금의 죄책감이 아니라 그냥 그런 마음이 없고, 뭐라고 얘기할까? 양심이 털난 거지. 안 그러면 야 어떻게 그렇게 사람을 죽여놓고, 근데 그거를 막 실수를 해갖고 내가 빨리 뭐 신고를 하고 처리를 하고 그분이 잘 설상 병원에 잘못돼갖고 내가 합의를 보고 진짜 무릎 꿇고 잘못했다 빌고 이래도 용서가 될까 말까 한 거를 쳐놓고 사람 죽여놓고 옆에 놔두고 지금 술 처먹고 술이 떡이 돼갖고 자빠지지 않게 사람 새끼요? 아우 나 욕하면 안 되는데 목소리가 자꾸 올라간다. 피곤해 죽겠는데 지금 목. 근데 그게 인간이니? 그게 인간이니?
죄 받아 죽어 이러면 사람이 인강바라 인강바라 그래서 말도 안 나와 지금. 어? 근데 어떻게 편히 살 거야? 어떻게 편히 살 거야?
앞으로의 이분의 미래.
아유, 야, 이거는 진짜 무당을 떠나서 내가 지은 죄값은 내가 못 받으면 내 새끼가 받게 됐어. 그게 인과응보야. 그게 업이고 그게 벌전이야. 생떼 같은 놈의 집 새끼 죽여놓고 그게 말따구니. 진짜 뭐 칼 찔러 죽이거나 살해를 한 게 아니잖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내가 뭐 운, 술을 먹고 운전을 했든 뭐를 했든 사고를 내서 사람이 잘못됐으면 진짜 최소한의 일말의 양심이라도 있으면 죄책감을 갖고 자숙을 하고 했어야지. 예, 그렇게 하고 그 돈을 해결하고 끼나와갖고 방송을 몇 년을 했다고?
한 십칠 년 이상 했어요.
아유, 씨. 아우, 나 진짜 진정해야지. 어우, 니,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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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우, 씨. 야, 근데 진짜 이 사람은 다시 나와도, 다시 나와도 안 될 사람이고, 나올 수도 없을 뿐더러 다시 나와도 안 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음, 이분은 저 조형기 씨 아세요? 조형기 씨 어느 순?
알어. 좌우지 장지지지 이거.
어. <laughs>
야, 나도 늙은 사람이요. 그거 왜 몰라?
아, 그거를 얘기를 하시는 선생님도 그렇고 알아듣는 저도 참.
너도 한 내과요. 좌우지 장지지지 이거.
예, 이렇게 지금 한인타운에 계시는 게 찍혔어요.
그럼 뭐하고 산대 거기서?
알 수 없죠.
산송장 같다니까. 숨어 사는 거로 보인다니까 나는. 어,
음. 예, 그리고 조, 사, 사망하신 조민기 씨. 조민기 씨 아시죠?
어, 어, 어.
그분의 사촌 형이래요.
그 사람 뭐 사고치고 자살했잖아.
성추행.
그리고 자살했지.
예. 그러면서 이 뺑소니 사건이 올라오니까 도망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그랬잖아. 이 인과응 보고 죄값은 꼭 받게 돼 있어. 자기는 안심하고 살았겠지. 그거 묻어 돈 뭐 쉬쉬 쉬쉬 이러고 숨어 살다가 돈 주고 나왔다가 딱 걸린 거야. 이거는 죽은 귀신도 간뚜껑 열고 나올 판이야 지금. 억울해갖고.
선생님 엄청 괘씸하신가 봐요.
당연하지. 세상 천재. 그리고 진짜 다른 게 괘씸한 게 아니라 어떻게 지가 사람을 쳐놓고 옆에다 갖다 버려놓고 지는 차에서 자빠져 자냐고. 그게 인간이냐고. 진짜 아유 씨. 내 진짜 너 내가 이거 십구 금만 안 걸릴 것 같으면 내 조선팔도 있는 용 없는 용 다 한다 내가 진짜.
네. 일단 뭐 숨어서 도망간 것 같다. 이렇게 점사가 나온 걸로.
산송장.
네.
산송장.
마무리하겠습니다.
알았어.
네.
이런 산 가져오지 마. 나 이제 안 볼 거야 이런 인간.
네.
재수 없어 진짜.